얼어서 엄청 미끄럽다. 영하 2도니까. 조심해야지. 눈이 떨어진다. 아, 눈이 안 녹았다, 어제. 엄청 가벼운 거 던진데도 눈이 너무 많이 녹았다. 애들이 안 보인다. 밥 먹고 가겠지. 밥만 먹고 가야지. 밥 먹겠지? 눈이 안 녹아. 그만 먹고 가야 돼. 고양이가 보이지 않아. 밥은 깨끗하게, 물도 깨끗하게 먹고. 밥 먹었나 보다. 밥을 놓고 가신 분이 계시네. 이렇게 녹지가 않아. 엄청 쏟아져. 음. 밥만 놓고 가네, 오늘도. 아, 힘들다. 밥만 주고 가야 되겠다, 오늘 애들. 한 마리도 안 만나고 가겠네, 어제처럼. 오늘도. 그럴 수 없다, 그럴 수 없다. 내가 끌끌 끓여서.
고양이들이 어떻게 다녀? 못 다니지. 응. 그래서 내가 다니던 발자국 그대로 늘어져. 넌 누구니? 넌 누구야? 응? 길고양이 한 마리 와서 주행망을 치고. 이맹이는 안 보이고 다른 친구 와서 자는 거야. 밥 놓고 갈 거야. 조금 고양이 들어가 가야겠다. 밥 먹어라. 나는 간다. 잘 먹고 잘 지내라. 다 먹어라. 밥만 놓고 간다. 이 밥자리 다른 고양이가 자고 있더라. 길고양이가. 아, 잘 있겠지? 오늘도 눈이 너무 많이 와고 안 녹으니까 애들이 안 보인다. 밥만 놓고 가네. 다 버려야 돼. 먹고 잘 지내. 같이 간다. 내일 또 보자. 어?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한번 미끄러졌어. 왜 안 미끄러지지? 라고 하니까 딱 미끄러져. 어? 어? 녹지를 않네. 어? 차들도 도로에도 눈이 안 녹. 아이씨. 자전거 타고 한 3일에 한 번씩 가는데 지금 4일째도 못 가고 오늘 4일째인데 이렇게 배고플 것 같은데.
이래가지고 갈 수가 없을 것 같아. 오늘도 못 갈 것 같아. 눈이 녹아야지. 너무 많이 와가지고. 간다. 구찌야, 잘 먹고 잘 지내. 따뜻한 물 있어. 얼기 전에 따뜻한 물 먹어. 오늘 살짝 얼었더라. 저쪽에 있는 물이. 간다.
안 돼. 긁지 마. 거기 긁으면 안 돼. 에? 너 열받았지? 멸치 안 준다고. 응? 응? 사람 먹는 음식 먹으면 안 돼. 너 길에서 먹던 습관이 들어가지고. 응? 스트레스 받았어? 응? 사람 먹는 음식 안 준다고 스트레스 받았어? 응? 진달래. 응? 다리는 사람 먹는 음식 안 먹어. 어릴 때부터 <clears throat> 안 줘가지고, 어떤 길에서, 응? 먹던 습관이 있어가지고 사람 먹는 음식 배고프니까 막 먹어가지고, 응? 부침개 뭐 이런 냄새 나면 막 먹으러 와. 지금 그걸 못 먹어가지고 스트레스 받았어. 진달래. 응? 진달래. 내 눈치만 살살 보러 다니지. 응? 사람 먹는 음식 안 준다고 멸치 냄새 맡고. 아이고, 아이고, 스트레스 받았어. 응? 사람 먹는 음식 먹으면 안 돼. 병 생겨. 아야 해? 엄마 약 발라줘? 응? 다리 귀 아야 해? 엄마가 약 발라줘? 응? 아야 하면 약 발라줘야지. 엄마가. 응? 약 발라줘? 아프면 말해. 엄마가 약 바르니까 낫지? 아야 아야 할 때 약 바르니까 어때? 안 아프지? 응?
밤에 신나게 놀다가 귀 아야하고 끓겨가지고, 응? 천방지축 진달래가 너 귀 이거 껄궜지? 아프지도 않는데 진달래 오고부터는 귀가 자꾸 아파. 너 귀에 껄건 것 같아. 그러니까 너 때리지 마, 진달래도. 말 안 듣는다고. 네가 때려 맞아. 알았지? 다리야? 자.
다래?
<laughs> 다리랑 있으니까 좋아? 응? 다리야. 응? 귀여워. 우리 집 아가들 다 순해서 좋아. 착해서. 순하고 착하고. 응? 진달래도 왈가닥이다가 이제 다리 알미 닮아가지고 전부 다 순하고 착해져. 그치? 우리 집에 오면 다 착하고 예뻐져. 못내미 삼행제. <laughs>